2019년도 신수를 봐야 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. 2019년도를 무사히 보내기 위해서는 1년의 신수를 보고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. 즉, 2019년도 올해를 무사히 잘 넘길 것인가를 진단하고 올바른 지도를 받아 무탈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운이 좋은 사람은 무사히 한 해를 보낼 수 있겠지만 운이 나쁜 사람은 지극히 조심하지 않으면 불행을 막을 수 없습니다. 본성이 알려주는 1년 운기는 정확하며 재미로 신수를 본다든가 하는 일은 절대적으로 금지합니다. 재미로 보는 자들은 본성에게 혼이 날 것입니다. 1년 신수를 잘 보아 2019년도가 무탈하기를 상담하시길 바랍니다.